안녕하세요. 엄마다육입니다. 오늘은 저희 집 관엽식물들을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 자, 여기서 볼게요. 얘는 주워온 애죠? 입장이 별로 상태가 안 좋지만 처음에 데리고 왔을 때 거의 죽어가다시피 했어요. 그래도 물꽂이에서 뿌리 내고 여기 새싹이 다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염자. 염자는 큰 곳에 있는데 잘 자라고 있네요. 예뻐요. 자, 행목인 것 같아요. 행목. 여기 보시면은 처음에 데리고 올 때 요거만 있었고 여기 밑에 노란색 잎 세 장 있었어요. 세 장. 근데 요 노란색 잎 세 장이 어, 살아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데리고 와서 심어줬어요. 그래서 이만큼 키가 자라고 잎사귀도 엄청 많이 생겼죠. 이렇게 지금 녹색으로 난 잎들은 다 저희 집에 와서 새로 자라난 아이들입니다. 잘 자라고 있네요. 얘는 케차야자래요. 처음에 데리고 왔을 때 얘는 잎사귀가, 이런 잎사귀가 한 개도 없었어요. 여기 지금 두 개나 있지만 한 개도 없었고, 요거, 요거 하나 있었어요. 요거. 그리고 이 줄기. 그래서 얘가 살지 안 살지 안 살 줄 알았거든요. 잎사귀가 한 개도 없고 줄기도 너무 가늘고 물에다 꽂아놨었어요. 물에다 꽂아놨더니 물꽂이로 이파리 요런 데서 조금씩 나오는 거예요. 여기도 나오고 여기도 나오고. 근데 지금은 이렇게 큰 잎을 내서 아주 멋진 켄챠야자, 켄챠야자가 됐답니다. 처음에 데리고 왔을 때는 이름도 몰랐었어요. 얘가 뭔지. 줄기만 있어갖고. 근데 잎이 나고 보니까 켄챠야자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여기도, 여기도 잎사귀가 나오고 여기도 나오고 잎이 다 펴지면 정글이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자, 얘는, 얘는 데리고 왔을 때도 요 키에 잎사귀도 딱 요거였는데 지금도 요 키에 요거예요. 근데 안 죽어요. 계속 살아는 있어요. 이름이 뭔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냥 <laughs> 내비두고 있는데 언제 클까요? <laughs> 저희 집 관엽식물 중에 제일 오래된 사랑초입니다. 사랑초. 얼마 전에 꽃이 이렇게 하나 피었었는데 졌네요, 금방. 얘가 꽃이 엄청 많이 피었다는데 겨울이라 그런가 잎만 무성하고 꽃이 봄에는 정말 꽃이 엄청 많이 피었거든요. 네, 지금은 꽃이 요거 한 줄기밖에 안 폈네요. 봄, 봄 되면 많이 피겠죠? 제라늄. 제라늄은 요만큼, 요만큼, 딱 요만큼 정도만 제가 꺾어 갖고 와서 흙에 심어줬었어요. 근데 지금 줄기가 여기도 나고 이렇게도 나고 여기 꽃대, 꽃대도 이렇게 생겼죠. 얘는 꽃, 꽃이 계속 피었다가 지면 또 꽃대가 올라오고 또 피었다 지면 꽃대가 올라오고 정말 온도만 잘 맞으면 일 년 내내 꽃을 볼 수 있는 아이예요. 엄청 예뻐요. 꽃을 매일 보여줘서. 자, 얘는 처음에 데리고 왔을 때 여기 줄기가 하나 있었어요. 요런 잎, 잎줄기. 요런 잎줄기 딱 한 개 있었는데 데리고 와서 심어놨더니, 흙에 심어놨더니 줄기가 노랗게 돼갖고 죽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 바깥에서랑 환경이 안 맞나? 얘 왜 노랗게 되지? 막 걱정했었는데 그 노랗게 된 거 옆으로 줄기가 나오더니 줄기가 이만큼 자라고 맨 처음에 있던 잎은 떨어지고 새로 나온 줄기에서 이렇게 큰 잎사귀를 내줬답니다. 그리고 나서 옆에 생기고 옆에 생기고 잎사귀 하나 있던 애를 데리고 와서 지금 잎사귀 세 개가 되었답니다. 너무 멋있죠? 여기 개구리 한 마리 올라가 있으면 참 어울릴 것 같네요.
그리고 얘는 꽃기린. 꽃기린은 원래 다육이과라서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 놔둬야 되는데 저희 집 베란다가 좁아갖고 제가 여기다가 그냥 놨어요. 얘도 기온만 잘 맞으면은 꽃을 잘 피운다는데 아직 데리고 와서, 데리고 온 지 얼마 안 돼서 한 두세 달 된 것 같은데 꽃이 아직 안 피네요. 뿌리 내림도 얼-, 조금 덜 된 상태고 좀 더 기다려 봐야겠어요. 꽃기린의 꽃이 그렇게 멋지다는데 아직 저는 한 번도 못 봤거든요. 기대하고 있는 아이랍니다. 자, 요쪽에 보시면 스킨답더스죠. 스킨답더스. 얘는 물꽂이로, 제가 물꽂이로 요만큼 되는 아이를 물꽂이로 뿌리를 내서 흙에다 심어줬어요. 처음에 요런 줄기가 없었어요. 없었는데 지금 주렁주렁 밑으로 내려오면서 여기까지 자랐네요. 이만큼. 이게 다 새로 난 잎들이에요. 얘는 정말 잘 크는 것 같아요. 햇빛을 많이 안 보여줘도 잘 크고 물만 잘 주면 진짜 잘 커요. 스킨답더스. 그리고 늘 사계절 내내 푸른 잎사귀를 보여줘서 실내에서 키우기는 제일 좋은 아이랍니다. 그리고 얘는 알로에. 알로에는 선물 받은 건데, 아, 데리고 온 거죠? 여기 여기 보시면은 애기 알로에가 생겼지요? 요걸 따서 다른 데 심어줬는데 또 여기 요 자리에 또 생기고, 또 따서 다른 데 심어줬는데 또 요 자리에 생기고, 얘는 일 년에 한 네 번? 다섯 번 정도? 계속 요 자리에 따면 또 생기고 따면 또 생기고 계속 요 자리에 이렇게 생기더라고요. 그래도 많이 컸네요. 그새. 알로에. 자, 얘는 난 종류. 애기 난을 다 잘라서 이렇게 심어놨어요. 아직 크지 않은 애기애기한 난입니다. 요 두 아이는 애기 다육님께서 학교에서 공예 시간에 요, 요걸 만들어 갖고 오셔서 여기다 물꽂이, 물, 물꽂이에서 지금 크고 있는 아이랍니다.
근데 얘는 참 더디게 크는 것 같아요. 잎사귀 많이 안 자랐어요. 천천히 더디게 크더라고요. 근데 늘 푸릇푸릇해서 좋아요. 여기 스킨 조그만 거 좀 더 있죠? 호야. 아, 호야는 아, 제가 뿌리 내킨다고 데리고 와서는 한 달 동안 물을 안 줬더니 정말 이렇게 잎사귀가 다 빼짝빼짝 말랐었어요. 그 나중에는 누렇게 떠갖고 죽는 아이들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 이게 한 달씩이나 물을 안 주면 안 되겠구나 싶어서 얼른 물을 줬거든요. 물을 줬더니 다시 살아났네요. 생명력이 진짜 강한 애들 같아요. 거의 다 잎사귀가 이거보다 더 쭈글쭈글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다시 살아났어요. 여기도 살고 여기도 살고. 물을 얘들은 좀 줘야 돼요. 관엽식물들이라서. 여기도 호야 있고, 얘는, 얘는 뭔지 아시죠? 스투키. 스투키 어린 새끼들. 주워온 애들이에요. 헉! 근데 여기 한, 하나는 줄기가 뿌리를 못 내리고 죽었네요. 얘는, 얘는 죽, 어, 요거랑 요거랑 연결되어 있네. 얘는 잘라줘야겠어요. 근데 얘는 살아있어요. 같은 뿌리인데 얘는 죽고 얘는 살았어요. 요것만 잘라줘야겠어요. 자, 여기도 스킨이 하나 있고, 여기 잎사귀, 저거 금전수 잎사귀인데, 잎사귀는 좀 잘 뿌리 내려갖고 물꽂이를 뿌리 내려갖고 심었는데 줄기는 잘 크는데 잎사귀는 좀 잘 안 크는 것 같아요. 제가 뭘 잘못했는지 조금 더 기다려 볼게요. 마지막으로 저희 집 호접란입니다. 얘는 저희 집에서 한 사, 오 년 정도 있었던 아이인데, 처음에 호접란 들어왔을 때 꽃이 엄청 예쁘고 화려했었거든요. 그런데 저희 집 와서 제가 바빠갖고 물을 제때 안 주고 막 그랬더니 꽃이 다 지고 꽃대도 마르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여기 흙에다가 심어줬는데, 원래 호접란은 이게 흙이 아니고 공중에 달아서 이렇게 심, 심는 게 맞다고 하더라고요. 기울여서.
하지만 흙에서 뿌리를 잘 내려서 이렇게 공중뿌리도 생기고 여기도 공중뿌리가 생겼어요. 근데 얘 보이시나요? 얘, 얘는 공중뿌리가 아닌 것 같아요. 여기 옆에 보시면 줄기 옆에서 이렇게 삐죽 나왔는데 공중뿌리는 이렇게 하얀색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얘는 전체적으로 다 녹색 줄기예요. 그래서 얘가 지금 꽃대가 아닐까 나름 추측하는데 몇 년 만에 정말 한 삼 년 넘게 기다린 꽃대거든요. 얘가 꽃대였으면 좋겠네요. 공중뿌리랑은 좀 다르죠? 공중뿌리는 이렇게 하얀색 부분이 있는데 얘는 없어요. 얘가 꽃대여서 꽃을 피워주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호접란. 자, 저희 집 관엽식물 식물 보여드렸어요. 호접란이 예쁜 꽃을 피우면 정말 좋겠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